우리는 유니버설 디자인을 적용하는 유니유니입니다. 우리는 개인정보를 침해하지 않는 비식별 데이터를 분석하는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 모든 공간을 더 안전하게, 더 편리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 무인 상점들이나 공유 오피스들이 겪는 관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, 사람의 개입 없이 이용자는 더욱 편리하게, 안전하게 공간을 이용할 수 있게 하며, 관리자는 더욱 효율적으로 매장 운영, 관리의 사각지대를 해소합니다. 또한 우리는 카메라가 들어갈 수 없는 공간인 화장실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이상행동 감지를 통해 화장실 내 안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. 사회적 약자, 환경을 고려하는 이에스지 가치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유니유니는 비식별 데이터 분석 에이아이 세비로 더 나은 세상을 만들 것입니다.